저는 영국에서 8년째 살고 있는 이정민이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인턴십을 운 좋게 얻게 돼서 런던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래서 저에게 너네가 만약에 유학을 온다면 이런 곳이야. 학사는 교수님들이 설명을 더 해줘야 하는 반면에 석사는 이건 알고 있어야지 라는 게 전제로 깔려서 수업을 시작을 해요. 꾸준하고 변함이 없다는 게 장지성 대표님과 다른 직원분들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영국유학닷컴 장지성입니다. 제 10년지기 친구, 우리 정민이, 우리 10년지기 맞잖아, 그지? 정민이가 고등학교 2학년 때 교복을 입고 부모님과 함께 저를 만나러 온 게 벌써 10년 전인데, 영국의 최고 명문대학 중에 하나인 에딘버러 대학교에 입학하여 건실한 성인이 되었고, 제가 옛날부터 사실은 그렇게 인터뷰를 하자고 구걸을 하고 제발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드디어 오늘 좋은 기회가 돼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에딘버러 대학교에 관련된 거하고 유학생활 관련된 거 사실은 정민이만큼 잘 설명해 줄 사람이 없으니까 제가 이것저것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정민, 먹고 마시면서 우리 편하게 하자.
네.
지금까지 우리 놀던 것처럼 일단 자기소개부터 한번 합시다.
네. 저는 영국에서 8년째 살고 있는 이정민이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너는 고등학교 분당에서 잘 다니다가 왜 영국 유학을 하고 싶었니?
영국 유학이 제일 하고 싶었던 거는 런던으로 여행을 자주 왔었었는데 런던에서 갤러리에서 근무를 보고 그 그림에 둘러싸여서 갤러리 입장 카드를 찍고 자기 스태프 룸으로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제가 어린 제가 유의 깊게 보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멋있다. 미술에 관련된 종사하는 사람들은 저런 모습을 가지고 직업을 가지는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그때부터 제가 한번 찾아보게 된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영어를 좋아해서 5살, 6살 때부터 영어를 공부를 했고, 그리고 영어로 공부를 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사실 없었던 상태라서, 그래서 영어는 저는 유학은 다녀온 경험이 한 번도 없고요.
맞아, 너
그래서 학원만 정말 오래 다녔고 <laughs> 영어를 소통하는데 크게 두려움이 없었어서 유학을 결심하게 됐고, 부모님의 지원이 되게 컸고요.
한국에서 계속 공부했는데 영어를 되게 잘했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갤러리로 시작된 영국 유학에 대한 생각이 꼬리를 물고 물어서 이제 저는 예술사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예술사라는 게 사실 한국에서는 생소한 과목이라서 영국 대학에서는 너무나도 흔한 종합대학교에서는 예술사가 꼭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예술사를 공부를 했죠. 그래서 4년을 했고 코로나 중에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코로나 중에 졸업을 했기 때문에 모두가 불편해하고 어려워하는 상황이었지만 인턴십을 운 좋게 얻게 돼서 4학년 1학기부터 인턴십을 한 2년으로 런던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래서 지난 2년간 인턴십 겸 파트타임 겸 해서 갤러리에서 일을 했었고, 그러면서 동시에 석사를 준비를 했었어요. 지금 다시 다시 돌아왔어요.
다시 돌아와서 이제 곧 논문 할 거고 올 연말에 이제 졸업할 거네?
네. 네.
예술사를 우리나라 사람들은 진짜 모른단 말이야. 예술사가 뭐야?
단어를 끊어서 생각을 해보고 영어로 일단 얘기하면 History of Art라고 역사를 미술로 공부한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공부했어요.
재밌었어?
네. 이 지식을 가지고 남에게 도움이 된다라던가, 저는 여행 다닐 때 갤러리에 보고 미술을 보는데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걸 볼 때 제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 지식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큰 인생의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파운데이션 때로 돌아가 보자.
네.
너 파운데이션 런던에서 on-campus 런던 파운데이션 했어.
네.
왜 에딘버러 대학으로 왔어?
일단 아빠의 공이 제일 크다고 하고 싶고요.
우리 아버님, 멋진 아버님.
제가 10살, 11살 때 영국 대학 투어를 시켜주시겠다고 제 동생과 저를 데리고 잉글랜드부터 해서 런던 대학교 몇 가지 다녔고요. 그런 다음에 뉴카슬이랑 스코틀랜드를 왔어요. 그래서 스코틀랜드 에든버러, 뭐 글라스고, 세인트 앤드류스를 보고 저에게 이제 감상평을 물어보시고 그러시죠. 너네가 만약에 유학을 온다면 이런 곳이야 라고 해서 에딘버러라는 대학이 되게 좋게 남았어요, 기억에.
참고로 우리 정민이는 그래서 에딘버러로 왔고 동생 정윤이는 브리스톨을 갔지.
네.
영국에서 너는 지금 학사도 했고 석사도 했어.
네.
학사, 석사의 수업과 교육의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해?
학사는 교수님들이 설명을 더 해줘야 하는 반면에 석사는 이건 알고 있어야지 라는 게 전제로 깔려서 수업을 시작을 해요. 영어가 많이 어려우신 분들은 어려울 거고, 공부를 할 때 있어서 학사는 수업 전에 예를 들어 네 가지의 읽을 거리를 줘서 준비를 해서 오라고 해요. 석사는 책 하나, 책 두 개에 굉장히 긴 article, 학생이 말하는 시간을 더 줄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과제가 너네가 나와서 가르쳐가 과제인 경우가 많았어요. 저의 경우는. 이게 저는 재밌어서 그래도 했고, 스트레스를 받는 만큼 점수를 받으면 또 약간 보상을 얻는 기분이고, 석사는 아무래도 학사를 끝낸 학생들을 박사로 이어질 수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관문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 박사 과정의 많은 부분을 석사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지금 에딘버러 그래도 학사, 석사 계속 하고 있잖아?
네.
1분 동안 자랑 한번 해봐. 에딘버러 대학교 자랑.
런던이 너무 크고 복잡하게 느껴졌을 때 영국 내에서는 에딘버러만큼 수도인 런던 같은 그런 파워를 가진 도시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스코틀랜드랑 잉글랜드는 굉장히 다르기는 하지만 그 중에도 에딘버러는 English 사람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크게 문화적 차이를 이렇게 막 와닿으면서 살지 않아도 되는 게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발음이 특히 억양이 에딘버러는 그냥 작은 런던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도 좋은데 여기 왔을 때 그런 발음이나 생활에 대한 어떤 힘듦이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다 이런 얘기네.
적을 수 있어요.
만약에 네가 다시 고등학교 2학년으로 가, 나 보러 오기 전에.
네.
그러면 그때로 돌아가도 다시 영국 유학 올 거야?
네. 영국은 언제나 제가 오고 싶었던 데고, 오고 나니 제 동생도 온 곳이고, 그래서 이제 사실 저한테는 되게 큰 의미가 있는 곳이고요. 살아보니 사람들이 성격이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있는 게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laughs> 불편한 부분은 있죠. 근데 이제 전 여기 사는 게 정말 즐겁고, 그리고 서로 예의를 지키면서 살아간다라는 게 저한테는 제일 큰 것 같고요. 즐거워요, 그냥.
뭐 여기서 네가 얘기하고 싶은 거 따로 있어? 더 붙이고 싶은 얘기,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다, 인터뷰를 할 때.
뭐 장지성 대표님께서 저에게 10년지기 친구라고 하시니까 저는 10년지기 친구라는 거에 자신감을 가지고 영국유학닷컴에 대해서 꼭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맞잖아, 우리 10년지기 친구 맞잖아. <laughs> 뭐야, 갑자기.
저는 <laughs> 너무 진지하셔서 놀라시지만 준비를 사실 좀 했어요. 모두가 광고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 편집하지 말고 넣어주세요. 저는 장지성 대표님을 만나 정말 많은 힘을 얻었고, 사실 장지성 대표님 저 보러 와주시고 제가 갔을 때도 반겨주시고 한 게, 그래서 저는 정말 감사하게 여기고요. 광고같이 들리겠지만 꾸준하고 변함이 없는 유학원을 찾는 게 사실 제일 큰 모두의 고민일 건데, 이거는 제 얼굴을 제외하고 저의 말을 이렇게 어떻게 네이버에 올려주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아, 이거 편집해야 되겠다, 씨.
그리고 <laughs> 꾸준하고 변함이 없다는 게 장지성 대표님과 다른 직원분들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유학튜브의 공식 질문.
네.
자, 사랑하는 부모님께 한마디.
아빠, 엄마 항상 전폭적으로 지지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거의 10년이 됐는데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항상 같은 마음으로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보고 얘기해야 되는데 쑥스러워서 못했네요. <laughs> 그리고